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주먹 키우기 브이아이피. 네, 오늘 남자들이 꼭 해야 되는 네, 로망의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뭐 아시다시피 네, 정말 세상에서 제일 강한 주먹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당신은 교통사고를 당해서 지구를 떠나 이 세계로 전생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어떤 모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어, 그럴듯한 연출이죠. 네, 아무튼 간에 어, 전생에서 용사가 되어 마왕을 무찌르고 F와 결혼하면 되는 건가? 아, 아무튼 네. <laughs> 그렇군. 주먹이군. 주먹으로 우리는 강력해져야 됩니다. 네. 어우, 야, 이거 좀 게임이. 자, 여기가 전장입니다. 어허. 아, 이, 이런 게임인가? 터치하면 주먹이 발사됩니다. 아, 터치 이렇게. 어허. 이렇게 해서 판자를 쪼개고 골드를 얻습니다. 골드로 강화 버튼의 주먹 레벨을 올려주세요. 골드? 아, 얻은 골드로 강화 버튼에 이렇게. 어, 정말 이런 심플한 게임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네, 완전 공짜 오토 주먹이네요. 오, 포로이다! 포로 왜 이렇게 강해졌어? 아, 이게 강화를 하니까 주먹이 커지네. 음, 괜찮네. 벌써부터 뭔가 개강해진 느낌인데? 뭐지? 뭔가 이게 게임이 가면 갈수록 정말 이상한 몬스터들이 많이 나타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레벨업, 레벨업 하고. 아, 이제 파트너를 벌써 구한다고? 뭐지? 자, 이 세계에서 파트너를 바꾸려면 보스 모드에서 해당 보스를 쓰러뜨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보스 모드. 자, 보스 모드에서 스틱, 어, 뭐야, 뭐야, 잠깐만. 보스가 많네? 보스가 엄청 많네? 여신도 있네? 데스도 있네? 오케이, 도전, 도전. 오케이, 좋아. 스틱맨 시리즈를 쓰러뜨려라. 무개념 상팔자 스틱맨들을 쓰러뜨리고 다른 주먹 주인을 찾아 떠나자. 자, 이제 새로운 보스의 도전입니다. 뭐야, 똑같이 생겼네? 오! 뭐야, 개쎄! 너 이렇게 세! 역시 브이아이피! 축하드립니다. 보스를 쓰러뜨렸습니다. 벌써 게임 시작한 지 한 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첫 번째 보스를 쓰러뜨렸습니다. 스킨 체인지. 얼굴이 이상해지야. <laughs> 얼굴이. 오호호! 어허, 일반 모드로. 어, 뭔가 게임 있네? 스타일이야. 아, 만족! 만족이야. 어, 이거 이렇게 업적 페이지, 업적 페이지가 있구나. 보석을 얻으면 얻을수록 강해지는 건가? 뭐 하는 그런 게 있나 보죠? 동료 레벨 백 대 오픈. 어, 그렇구만. 나 보석 개 많으니까 Cheer Up Girl, 적탐지, 레전드 시프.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다 해버리자고. 나 완전 미쳤어. 아니 뭐, 뭐 뭐야 얘네 뭐죠? 얘네 어디서 뭔가 본 것 같은데? 음, 뭔가 어디서 진짜 많이 본 얼굴들이야. 뭐 어때요? 와, 뭐야 이거? 뭐하는 <laughs> 뭐지 이게? 어, 뭔가 게임이 뭔가 좀 그렇다. 이게 좀 기묘하네 게임들이. 이제 스테이지가 있는 건가? 아, 제사 지구구나. 오케이, 벌써부터 이제 보스 모드를 깨랍니다. 근데 바로 가도 되는 건가? 아, 스팀 또, 또? 또 쓰러뜨리면 되는 거예요? 너무 약한데? 아, 또 나오네? 아, 이게 보스 모드에서 보스를 잡으면 잡을수록 phase가 이렇게 또 생기는 건가? 다음 단계가 생기는가? 그래도 저는 정말 강한 것 같네요. 오케이, 변신! 스킨 체인지! 더 와그러졌어! 또 있다고? 그래도 저는 여전히 강합니다. 강화해주고. 뭔가 강해지니까 손에 털이 났어. 털이 생길수록 강해지는 건가? 게임은 역시 간단할수록 강해집니다. <laughs> 뭔가 이 게임 나중에 보스가 이제 개미인데 개미가 존나 센 개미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 어? 뭐지? 재도전하라고? 아니 뭐, 아니 괜찮아요. 충분히 강해진 것 같아. 뭔가 가만히 있어도 강해지는 이런 듯한. 아, 솜털 주먹! 와, 솜털 주먹 개강해! <laughs> 뭐지? 역시 털보다 강한 건 솜이었어. 음, 스무스하네. <laughs> 뭔가 이게 때리는 공격 이 이 이 이 뭔가 막 이, 이러, 이렇게 때리는 것 같아 이거. 에, 에. 와, 기분 나빠. 뭐야 저거요. 이 게임 매력인가? 또 또 뭐 게임이 이렇다면 나도 어쩔 수 없지. 나도 이 게임에 적응을 빨리 해야겠어. 음, 레벨이 벌써 십입니다. 와. 나중에 되면은 한 번에 공격, 아, 나중에 주먹이 백 개, 뭐 천 개 그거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좀 그럴싸한데. 와, 한 방이야. 와, 개세다. 어, 개세네. 오, 야, 이건 뭐냐. 갑자기 호로록.
나도 이제 이 녀석을 쓰러뜨리고 얼굴이 와그라지겠네. 정말 정말 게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음. 오케이, 변신 스킨 체인지. 와, 그러졌어. <laughs> 와, 이 얼굴 뭐야. <laughs> 진짜 나중 가면은 진짜 궁금하다. 뭔가 주먹도 궁금해지고 내 얼굴이 얼만큼 와그라지는지를 또 이제 궁금해지니까 또 이제 이 게임을 아 끊을 수가 없어. 오케이, 강해져서 돌아왔다! 강해져서 돌아왔다! 이 자식아, 슬리퍼 발사! 와! 강하죠? 저 저짜 개, 개 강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전 글러브에서 완전 강해졌어. 뭐야? 이게 끝이야? 아, 좋은 리뷰는 힘든 개발을 춤추게 만듭니다. 힘내십시오. 음? <laughs> 띠용? 아니, 나, 난, 나는 당연히 게임 다 하고 난 다음에 리뷰 당연히 써요. 여러분들도 게임하고 난 다음에 리뷰는 무조건 쓰시는 거, 아, 기본인 거 아시죠? 저는 맨날 씁니다. 물론 안 할 일도 좀 있긴 한데 이거는 무조건 쓰겠습니다. 네. 아, 뭐 근데 뭔가 몬스터 진짜 징그럽다. 이거 뭔가 좀, 좀 뭐랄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매운 거를 못 먹는데 좀 땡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 딱 이 게임도 그래. 좀 뭔가 나를 <laughs> 더하게끔 만들어. 아, 이럴 땐 당연히 속도 올려서 와! 와! 짜! 아, 오케이. 이젠 그냥 주먹을 떠났어. <laughs> 이젠 주먹을 안 해. 으아, 완전 반칙이잖아. 근데 솔직히 쟤는 검 들었어. 어. 솔직히 나무 정도는 던져줘야지. 그래야 남자지. 미안해요. 뭔가 이상하게 말한 것 같은데 <laughs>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오토 주먹에다가 내가 또 이제 클릭을 하면은 좀 더 강해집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보스라서 어, 이런 반칙도 써야 돼. 그렇지. 와씨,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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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징그러 징그러. 뭐야, 뭐, 뭐 하는 거지? 일단 척살합시다, 여러분들. 일단 기분도 나쁘고 어, 커플인 것 같으니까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척살하겠습니다. 죽어 임마! 강해져야겠어. 오케이. 또 꼬치! <laughs> 꼬치 던지기! 꼬치 개쎄! <laughs> 뭐야 이게? 두 다리 꼬치 여덟 개인데 어? 만 팔천 원 실화냐? 이거 실화냐? 너무 비싸다! 아, 진짜 양심 어디? 아, 나 진짜 너무 비싸 투다리.
솔직히 너무 비쌉니다. 어, 놈놈놈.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그런 거 없다. 모두 이상한 놈들이다. 다 죽여라. 이 보스 그룹은 이 세계에서 이상한 놈들만 모인 그룹입니다. 스틱맨들보다 위력이 강하니 이놈들로 스킨을 바꾸시는 거 좋아합니다. 어째서 미소년의 엘프는 언제쯤 나오는 거냐고요? <laughs> 인정. 아, 얘가 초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상한 놈들이라는데 그래도 좀 무난하네요. 처음이라서 그런 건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아, 변신합시다. 와그라진 얼굴에서 이상한 슬라임이 대불었다! 에? 아니, 그렇게 이상한 놈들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좀 나 강한 느낌 들면서도 뭔가 좀 무난하네요. 어. 아, 이게 렙 일 차이가 그렇게 어, 어 그렇구나. 음. 어, 좋아 좋아 좋아. 얘는 확실히 이상하네. 어. 안돼, 피 딸려 피 딸려 피 딸려. 강해져야 돼, 강해져야 돼. 안돼, 강해져야 돼. 으아, 속도 올려, 속도 올려, 속도 올려. 안돼, 안돼, 안돼. 오, 열을 열을 열을. 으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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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으랴! 와, 씨, 빡셌다, 빡셌다. 아, 빡셌다, 빡셌다. 이거는 확실히 제가 집니다. 포기합시다. 이건 빠른 포기가 답입니다. 와, 진짜 뒤지는 줄 알았네. 아, 진짜 빡셌다 게임. 음, 뭔가 도깨비도 도깨비 방망이 던지고 있네 이젠. 역시 훌륭한 게임. 엄청나군요. 아이고. Let the killing begin. 음. 확실히 크리가 좋은 거긴 하네. 잡았죠? 네, 잡았습니다. 응, 얼굴이 엉덩이인데 누가 봐도 엉덩이거든요? 저 확실히 저게 그거거든요? 그 홀이거든요? Holy holy shit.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너무 그런데, 아 뭔가 딸리는데? 오케이, 일단 강화 강화 강화. 뭐? 뭐야? 아! 돼지발! 아니 해도 해도 이건 좀, 아니 닭, 닭발이었다가 돼지발로 돼. 족발 했어, 족발. 아, 지고 싶지 않아. 독일, 아, 지고 싶지 않아. 아우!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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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저때 딱 열흘이 걸리냐? 마침 딱 이제 돼지 족발을 공격하고 있는데 저팔이가 나왔어요. <laughs> 아이, 뭐지? 의도하지 않은 듯 하면서도 너무 잘 어울렸어. 와, 오케이, 좋아요. 근데 얘한테 지면 좀 그런데. <laughs> 티비, 아, 탑이 망하면 정글 탓이다. 아, 이 게임 뭔가 게임을 하면 할수록 중간에 글자들이 어 정말 센스가 넘치는 것 같아요. 붉은 물약은 여러 게이지를 발동시켜줍니다. 어, 저런 팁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에, 일단은 단점이라고는 음, 몬스터가 좀 같은 애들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지루하긴 한데, 뭐 삼십이 지구까지 온 거 보면은 더 똑, 좀, 좀 더 이상한 애들 좀 많이 있겠죠? 오케이. 일단은 돈을 많이 모았으니까 좀 더 레벨업을 합시다. 아, 한 번에 칠십오까지 올렸네? 와, 근데 진짜 개세네 진짜로. 돼지 발이 좀 강하긴 하죠. 예. 근데 돼지 귀여워. 음, 좀 귀여운 것 같아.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네, 좀 귀엽네요. 네. 와, 이거 뭐 개댄푸드요? 응? <laughs> 이게 뭐 개댄푸드요? 장난까나. 역시 귀여워졌어. 음, 귀여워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강해졌긴 했다 엄청. 음, 확실히 엄청 강해졌네요 제가. 크리티컬이 좀 많이 세니까 크리티컬 확률을 좀 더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확실히 좋아. 확실히 강해졌구만. 좋아 좋아. 오케이, 변신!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으라라라라라! 얜 좀 처음 보는 애 같은데? 처음 보는 애지만 그래도 제가 가뿐히 이겨버렸습니다. 척살. 아, 얘가 아까 걔, 걔구나. 어, 이젠 이길 수 있어. 이젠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아까의 복수다 이 나쁜 놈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아닌가? 아닌가? 아니야, 이길 수 있어요. 가능, 가능, 스입 가능. 어, 무난히 이겼네. 스무스하게 이겼습니다. 어, 또 있어? 또 있네, 또 있네? 아, 이건 좀 애매하네. 좀 강화해야 될 것 같아. 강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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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화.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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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이기고 싶어. 이길 거야, 이길 거야, 이길 거야. 내가 너 이길 거라고. 내가 너 이기고 만다. 아니, 또 있어. 아, 장난하나. 영원 새끼야. 잘했어, 이 영원 새끼야. 죽잖아. 이것도 무슨 주먹이야? 이건 또 무슨 주먹이야? 아, 질것 같아, 질것 같아, 아, 질것 같아, 아, 질것 같아, 아, 졌다, 졌다, 졌어, 졌어. 아, 아, 아쉽다, 아쉽다. 아, 너무 아쉽다. 이건 무슨 주먹이냐, 이거?
이거는 무슨 주먹이죠? 진짜 다양한 주먹들이 많아요. 어. 지금 나 반도 안 갔어. 반도 안 갔어요. 이거 진짜 진짜 너무 많아요. 아직도 음, 개주먹이네. 나중엔 냥이 주먹 쏜다고? 음, 냥이 주먹 귀엽다. 포로리야, 포로리야. 나는 너에게 엄청나게 강한 강아지 손을 줄 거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케이. 오케이. 냥이. 아, 냥이 주먹 귀여워. <laughs> 오케이, 냥냥펀치. 오케이, 지금 냥냥펀치 됐으니까 바로 어 들어갈 땐 들어갈 때 맘대로지만 나갈 때 아니란다. <laughs> 어, 딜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이 보스의 모토는 들어갈 때 맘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랍니다. 오케이. 어우 야, 어서와. 이런 곳은 처음이지. 네. 와, 야, 진짜 얘네 진짜 뭐야 이게. 개쎄 뭐야 얘네 뭐냐? 와, 얘네 뭐야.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이 정도까지 했는데 뭐지? 와, 진짜 빡세다. 아니 진짜 와, 이건 너무 와, 이... 오케이, 좋아. 나 진짜 이번엔 이긴다. 진짜 이번에 내가 이기고 만다. 가자! 복수할 때가 왔어. 들어갈 땐 마음대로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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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난해 무난해 무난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근데 걱정되는 거는 내 다음에 있는 앤데. 음... 야, 물주먹인데, 야 진짜. 으, 물주먹인데! 아, 뭐죠? 얘 뭐지? 오케이, 이렇게 하면서도 강화를 하는 거지. 강화 강화. 진짜 아니 얘네 왜 이렇게 빡셀까? 이제 진짜 내가 지금 전력을 다하고 있거든요. 진짜 전력을 다하고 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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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얘 강해서 돌아오마. 이씨. 아이씨.